안녕하세요. 마구 쓰는 여자 마녀 조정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짜잔! 골든구스의 플래그 리미티드 에디션입니다. 가격은 약 65만원 선이에요. 이 제품은 골든구스 중에서도 아주 레어템인 제품인데요. 옆면을 보면 골든구스 플래그 리미티드라고 적혀 있어요. 그리고 이런 빈티지스러움은 골든구스만의 성격이죠. 두 가지 각기 다른 가죽으로 조합된 운동화입니다. 골든구스는 이탈리아 베네치아 출신 디자이너 커플 알렉산드로 갈로와 프란체스카 리날도가 설립한 브랜드입니다. 의류 브랜드로 시작했지만 클래식한 무드에서 나아가 캐주얼한 룩을 선보이기 위해 2007년 첫 선을 보인 스니커즈를 중심으로 라이프스타일을 보여주는 토탈 브랜드로 성장했어요. 그들이 연인이던 시절에 미국 여행에서 방문한 빈티지 마켓에서 마음에 드는 옷을 구매했고 고향에 돌아가서 그들의 스타일로 리폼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2000년대부터는 표준화되지 않은 그들의 열정이 깃든 독특한 디자인으로 의류를 제작해 창의적이고 유니크한 스타일로 소비자들의 사랑을 받으면서 브랜드로 자리 잡게 되었어요. 골든구스 스니커즈는 운동복뿐만 아니라 캐주얼한 스타일, 세미정장 스타일에도 아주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많은 셀럽들의 데일리 룩에서 등장하면서 다양한 코디에 어울리는 아이템임을 입증했죠. 이 안쪽에 보면은 살짝 키높이가 깔려 있는데요. 그래서 티 안 나게 키가 커 보이는 효과까지 누릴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한 3년 전쯤인가? 셀럽들이 이 신발을 정말 많이 신기 시작하면서 인스타그램에서도 이 제품을 정말 많이 볼 수 있었어요. 저도 PR회사를 운영하지만 마케팅 효과, 그 중에서도 셀럽 마케팅 효과를 정말 톡톡히 본 브랜드라고 생각하는데 처음에 이미지를 그렇게 잘 잡아놔서인지 흔들림 없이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브랜드라고 생각해요. 남들과 다른 생각이 괴짜라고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오히려 창의적이고 유니크한 아이디어와 발명들이 탄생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스쳐 지나가는 생각도 곱씹어 생각해보고 실천해보는 긍정적인 무모함을 길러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마녀 조정진이었습니다. 안녕.